조합원 총단결로 7% 임금인상 쟁취하자! 윤석열 정부 반공무원 정책 저지하자! 전국에서 달려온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전국 공무원노동조합 사무처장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투쟁! 5,000명이 넘는 우리 공무원 노동자들이 서울 도심에서 집회를 하는 게 얼마만의 일입니까? 코로나19 방역의 최일선에 내몰렸던 우리 공무원 노동자들의 지난 2년간의 삶은 어땠습니까? 참담한 가시밭길을 헤치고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2021년 0.9%, 2022년 1.4%, 지난 2년 동안의 공무원 노동자의 임금 인상률입니다. 4.5% 물가 인상률에도 미치지 못하는 실질적인 임금 하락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윤석열 정부는 여전히 공무원 노동자에게 무한한 희생을 강요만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반노동, 반공무원, 반국민 정책에 단호하게 맞서면서 120만 공무원 노동자들도 투쟁에 나서야 할 때입니다. 허울뿐인 공무원 보수위원회의 위상을 강화하고 공무원의 임금 인상을 위한 함께 투쟁에 나섭시다. 그럼 지금부터 임금수당 현실화, 공적연금 강화, 공무원 노동 권리 쟁취를 위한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총력투쟁 결의대회를 참석하신 동지들의 힘찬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민중을 있겠습니다. 예를 갖출 수 있는 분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예, 모두 모자를 벗어주시기 바랍니다. 2022년 올해는 공무원 노조가 건설된 지 20년입니다. 20년 전에 공무원도 노동자라고 당당히 외치며 정권에 항거하며 노동조합을 건설했던 선배 열사들의 정신을 기리고 지난 2년 5개월 동안 코로나19로 최전선에서 산화하고 가신 모든 노동자를 기리며 묵상해 있겠습니다. 일동 묵상.
예, 묵상 바로. 다음은 반주에 맞춰서 모두 힘차게 임을 위한 행진곡을 부르겠습니다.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안되었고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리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리 산자여 따르라.
예, 구호 외치겠습니다. 모두 모자를 다시 써주시기 바랍니다. 예, 포토타임을 가지겠습니다. 기자분들께서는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빨간 피켓, 빨간 면이 앞으로 오도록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외치는 구호 마지막 네 글자 세 번 힘차게 반복하겠습니다. 임금 빼고 다 올랐다. 7% 임금 인상 쟁취하자. 국민의 노후는 국가 책임이다. 공적연금 강화하라. 다음은 파란 면이 앞으로 오도록 들어주십시오. 이대로는 못 살겠다. 고통 전담 중단하라. 조합원 총단결로 반공무원 정책 저지하자. 예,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 대회를 위해서 현장에서 5,000명의 조합원을 조직하기 위해서 발로 뛰었던 참가하신 단위를 소개하겠습니다. 전국 공무원노동조합 김정수 수석부위원장, 박현숙, 박시연, 박승배, 김현기, 조창종, 김지현 부위원장 동지 오셨습니다.
다음 본부단위 소개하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강원 양선재 본부장과 동지들 오셨습니다. 경기 최남수 본부장과 동지들 오셨습니다. 경남 강수동 본부장과 동지들 오셨습니다. 경북 김기수 본부장과 동지들 오셨습니다. 광주 백형준 본부장과 동지들 오셨습니다. 교육청 김건호 본부장과 동지들 오셨습니다. 국회 이은희 본부장과 동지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대구 조창종 본부장과 동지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대학 양주영 본부장과 동지들 오셨습니다. 법원 이경천 본부장과 동지들 오셨습니다. 소방 김주영 본부장과 동지들 오셨습니다. 울산 정재용 본부장과 동지들 오셨습니다. 인천 추인호 비대위원장과 동지들 오셨습니다. 전남 이해준 본부장과 동지들 오셨습니다. 전북 김춘원 본부장과 동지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제주 임기범 본부장과 동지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중앙행정 이상국 본부장과 동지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충북 최상규 본부장과 동지들 함께합니다.
자유, 인권, 공정, 연대의 가치를 기반으로 임금개혁, 노동개혁, 교육개혁은 지금 추진되지 않으면.
예, 참가하신 본부 중에서 제가 빠뜨린 본부가 있었습니다. 더 큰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부산본부 최원호 본부장과 동지들 오셨습니다. 서울본부 박성열 본부장과 동지들 오셨습니다. 세종 충남 이규성 본부장과 동지들 함께하고 계십니다.